행정기관 업무 소개하는 행정의 법칙이야. 이번 시간은 토지의 개간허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해줄까 해. 구독과 좋아요 누르는 거 잊지 마. 그럼 주요 포인트만 알아볼까? 개간허가란? 임야, 황무지, 초지, 소택지, 폐염전 등 기존 농지로 사용하지 않던 땅을 농지로 바꾸고 관개 배수시설 같은 부대시설 설치하는 행위를 허가받는 걸 말해. 개간허가는 아무 땅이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야. 1급지는 토양, 토심 양호 경사도 3도 미만. 2급지는 토양, 토심 양호 경사도 8도 미만이고 경사도 25도 이하, 진입도로와 배수로 확보되어야 신청할 수 있어. 간략하게 개간허가 절차에 대해 설명해 줄까 해. 먼저 개간 대상지 선정 신청을 하고 신문 공고, 개간사업 시행계획인 가신청, 심사 및 승인, 공사시행 및 준공으로 진행되며 사업 후에는 준공검사도 받아야 해. 절차가 복잡해 보여도 차근차근 준비하면 누구나 할 수 있어. 자세한 건 새늘행정사합동사무소 블로그에서 알려줄게. 궁금한 사항은 댓글이나 연락 줘. 고마워. 이상 행정의 법칙이야. 다음 시간에 만나.